자, 안녕하세요. 자, 11월 19일 새롬이 브리핑 두 번째 시간이고요. 자, 대우건설 짧게, 장기 종목이니까 짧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떨어졌어요. 더 떨어질 자리가 없는데도 2%나 밀렸고요. 결과적으로 뭐 2% 밀려서 6,000원은 지켰는데, 왜 이렇게 밀리냐? 더 밀릴 자리도 아니고 실적도 괜찮게 나왔고, 일감도 많이 수주해 놓은 상태인데, 조금 시간이 필요한, 시장이 돌아서는 그런 분위기에 따라서 저는 분명하게 차근차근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되는 회사고요. 뭐 차트 보시면은 이유가 없죠. 일단 떨어졌다는 게 아쉬운 건데, 뭐 전반적으로 조금 인수합병 관련해서 조금 실망스러운 중흥건설, 고래를 삼킨 새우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하지만 뭐 어쨌든 그 부분이 마무리가 될 거고, 그게 마무리된 다음에 뭐 중흥은 중흥이고 대우는 대우죠. 어차피 뭐 예를 들어서 누가 대우건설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대우건설의 가치, 그동안 해왔던 뭐 여러 가지 주택사업이라든지 해외 플랜트 이런 부분이 훼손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물론 뭐 진짜 국내 굴지에 번듯한 회사가 인수했다면 조금 더 프리미엄을 유지하기가 좋았겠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차피 결정난 부분에 대해서 뭐 더는 빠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자, 뉴스 한번 찾아볼까요? 뉴스 보시면은 대우건설이 뭐 독립후공자 후손을 위해서 이제 어제였죠? 어제 순국선열의 날, 그저께였나요? 아, 제가 정확하게 날짜를 몰라서 그저께였을 거예요. 그저께 뭐 순국선열의 날 그런 부분 감안해서 뭐 독립유공자 후손들을 위해서 기부를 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기업 이미지를 위해서도 나름대로 <clears throat> 뭐 노력을 하고 있는 대우건설이고요. 오늘 뭐 건설주가 전반적으로 뭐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좋지는 않았던 것 같고, 삼성물산, 뭐 래미안 브랜드를 갖고 있는 삼성물산이 뭐 건설업종 1위라고 하네요. 삼성물산이 1위고, 뭐 전반적으로 누적 영업이익, 올해 건설업종 누적 영업이익 6조가 넘는다. 내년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건설업종이 여러 가지로 공급 이슈가 있기 때문에 2위가 현대건설, 삼성, 현대 요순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요.
자, SGC 이테크 건설이라는 데가 뭐 영업이익 상승률이 가장 높다. 요런 부분이 나와 있고, 그 뒤가 3위가 대우건설, 3위가 대우건설, 뭐 4위가 GS건설. 그러니까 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대우건설이 만만한 회사가 아니에요. 주가가 지금 6,000원이라고, 주가가 6,000원이라고 회사 가치도 그렇게 평가해서는 안 되고요. 이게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PER가 0.5배가 잡힌다고 했잖아. 기업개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PER가 8배가 잡히는데 지금 벌고 있는 올해 뭐 실적이 개선된 그런 부분까지 반영한 PER를 따지면은 5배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뭐 영업이익이나 실적은 계속되고 있는데 주가가 오른 게 없다. 보시는 것처럼 52주 최고가가 9,000원 언저리, 52주 최저가 3,000원 언저리, 그 가격대에 딱 중간이죠. 6,000원이니까. 그런 부분으로 따져봤을 때 지금 2조 5천억 정도, 2조 5천억 정도. 지금 3분기 누적 매출이 누적 영업이익이 5천억 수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말이 안 된다. 이 시가총액 자체가 인정할 수 있는 시가총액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자, 충분하게 PER로 계산하든 PBR로 계산하든 기업 가치로 계산하든 저평가는 100%, 저평가는 확실한 자리인 거고, 뭐 일봉으로는 말이 안 되니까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은 뭐 가격대가 뭐 주인을 찾아 헤매던 그렇게 이리저리 휘둘리던 그런 시절에서 일단 주인을 찾은 건 맞죠. 주인을 찾았는데 그 주인이 조금 탐탁지 않다. 그런 부분으로 조금 가격대 훼손이 일어났고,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주인을 찾아서 다시 한번 대우건설의 영광을 뭐 내년이 됐든 내후년이 됐든 착착 진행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부분으로 저는 충분하게 지금 뭐 볼린저 밴드 상에서도 저점에 놓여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타치를 향해 가지 않을까, 여러 가지로 저는 요렇게 생각되고요. 뭐 그렇다고 가격대가 크게 훼손된 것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 조금 급격하게 랠리가 나온 부분도 없잖아 있고요. 그 급격한 랠리의 어떤 시발점, 그 정도 부분까지 딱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보시는 것처럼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6,000원 자리대까지 시작되기 전 그 가격대까지 딱 떨어진 자리고요. 이제는 뭐 반등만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되고, 물론 뭐 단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답답하게 우상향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8,000원, 9,000원, 10,000원, 얼마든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어차피 대우건설 투자하시는 분들 뭐 단기 모멘텀으로 들어오신 거 아니기 때문에 조금 엉덩이 무겁게 투자를 진행하시면은 충분하게 가격대가 회복될 수 있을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되고요. 요 정도 대우건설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대우건설 이야기 드릴게요. 저는 금융과 시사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이었고요. 그냥 단순하게 종목 검색하시면 제 영상 찾기 힘드실 테니까 유튜브에 청새롬 검색하시면은 제 영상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